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바로 TOTY 이벤트, TOTY 이벤트 후보자 경로 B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어, TOTY 토큰은 예, 공유가 되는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네. 자, 그래서 이번 후보자 경로 B는 어떤 선수가 있는지 또 확인을 해볼 거고, 자, Challenge Road B고요. 여기 설명해 보시면 지난번과 같이 주중에는 백 개, 그리고 주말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백 개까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B 같은 경우는 A와는 다르게 예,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보자 경로 B 같은 경우는 경로 A를 완료를 하고 그 다음에 하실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되네요. 예, 법칙 같은 게. 예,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릴리시 선수도 뭐 여기 있네요. 그리고 뭐 모라타 선수, 그리고 마르키니오스 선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뭐 이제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 또는 네, 알리송 선수 또는 네, 팔십구에서 구십이 요렇게 나오는 선수팩 이렇게 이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무시알라 선수도 있고 빅터 오시멘 선수도 있고, 네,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도 있고요. 귄도간 선수도 있고, 머리가 조금 더 뽀글뽀글해졌네. 네, 페드리 선수가 있고요. 그리말도 선수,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마르키니오스 선수, 뭐 팔십구 선수는 모라타, 네, 그다음에 클라우스 선수도 있고, 뭐 잭 그릴리시 선수도 있고요. 일단은 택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보자 경로 B. 뭐 메인은 뭐 팀 B가 어, 나왔어요. 어, 그래서 뭐 후보자 팀 B는 뭐 메시 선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로드리, 그다음에 우리 어 이제 강두영, 그리고 이제 데브라이너, 그다음에 반다이크 선수, 그다음에 바렐라 선수, 베르나도 실바, 맨시티 선수가 조금 있네요. 그리고 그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선수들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또 추가된 거는 추아메니 선수도 있고, 오! 우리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있네요. 약간 피부가 조금 검게 나온 것 같은데, 예, 조금 <laughs> 네, 안쓰럽네요. 음, 네. 자, 요렇게 후보자 B 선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예전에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이제 좀 있으면은 이십 번째 승리를 할 수 있고, 이십오 승 그리고 사십 승 후에 해제가 되, <coughs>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하실 분은 요거, 그리고 공격 모드, 내가 또 좀 자신이 있다 그러시면 head to head 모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뭐 선수들은 예전에 뭐 설명드렸으니까 더 이상 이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음, 예, 구십칠, 예, 이것도 지난번에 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utoty, 예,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고, 후보자 업적 A, 그리고 이번에, 어, 후보자 업적 B가 생겼어요. 이렇게 클리어를 하게 되시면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획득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월 팔일 날에 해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 네, 똑같습니다. 네. 알리송, 프림퐁, 랜덤하게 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세 가지 보상 중 하나, 왼쪽에 있는 퀘스트를 모두 완료해야 획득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명예선수는 아직까지 이제 해제가 되지 않았네요. 자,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클리어를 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주기도 하니까요. 음.
자, 일단은 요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환 퀘스트를 하나 깼기 때문에, 예, 일단은 아이콘이 나온 것 같네요. 음, 그래요. 네, 그래요. 일단은 구십삼짜리 선수를 받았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일단은 네, 이렇게 진행이 된 것 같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조금, 네, 많이 드네요. 루비 같은 게 엘리트 한중 오퍼. 음, 그렇구만. 한 번만 해볼게요. 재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엘리트. 네. 자, 가봅니다. 스페인. 아, 레버쿠젠. 네, 그리말도 선수가 나왔네요. 음, 그래요. 자, 일단은 스타패스에 가서 이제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뎀벨레 선수를 먼저 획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뎀벨레 선수를 먼저 획득하고, 예, 좋아요. 뎀벨레 선수 좋습니다. 자, 일단은 모두 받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선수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브라질, 엘더블유, 레알 마드리드, 어, 비니시우스가 이렇게 나왔네요. 음, 그래요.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일단 교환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좋아요. 일단은 요렇게 있는 것 같고, 스톤스 형도 한번, 네, 넣어볼게요. 일단은 이제 획득을 하였습니다. 네. 팔십팔, 구십칠. 네, 그렇고요. 구십오. 어, 선수가 부족해서 요거는 못하네요. 음, 그렇구요. 자, 일단은 팔십팔, 구십칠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선수들을 넣어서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메시 성님은 안 나오네.
자, 가보겠습니다. 아, 망했네요. 쿠보 선수가 나왔습니다. 음, 쿠보 선수도 어, 좋지만, 네, 이거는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요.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일 일 보너스 교환, 어, 요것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재료를 획득할 수 있으니까요. 음. 자, 일단은 이제 도르트문트 선수고, 예, 그래요. 음, 캔, 메시까지 나오긴 하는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한 번만. 네, 그렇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선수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가볼게요. 누구세요? 네. 와, 이건 조금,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아우, 씨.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네, 이번에, 네, 또 예전에 봤던 선수들이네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충 어느 정도, 어, 된 것 같은데, 음, 그래도 한번 가볼까요? 음. 일단은 토티네요. 도르트문트, 어, 율리안 브란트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 요거 아쉽네요. 나중에 요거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네. 설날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설날에 잠깐, 네, 조금, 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